샬롬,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소망, 기쁨으로 명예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 마가복음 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신 사건을 마가는 처음부터 등장을 시킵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있어서 가장 먼저 소개하고자 하는 사건이라고 마가는 생각했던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이면서 동시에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자신이 가지고 있지 않은 죄를 씻기 위해서 세례를 받으셨어요. 네, 예수님은 자신의 죄가 아니라 인류의 모든 죄를 대표로 짊어지고 해결하고자 하셨고, 그래서 첫 공생애 사역으로 세례를 받으셨, 받으셨던 겁니다. 그렇게 시작을 해야 인류의 대표로서 그 다음 사역의 행보를 나아가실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은 인류를 향한 공생애 사역의 첫 발걸음을 떼셨습니다. 구 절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예수님이 세례 요한으로부터 회개의 세례, 죄사함의 세례를 받으십니다. 인류의 대표자로서 죄사함을 받으심으로써 인류는 하나님과 사이에서 죄에게 간섭받지 않게 되, 되었던 것이죠. 이제 인류는 하나님과 사이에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그래서인지 예수님의 세례는 다른 사람의 세례들과는 사뭇 다른 광경들이 펼쳐지기도 하죠. 여러분, 그런 점에서 세례를 통해서 시작한 구속의 사역의 마지막 종점이 뭡니까? 바로 십자가입니다. 인류의 대표자로서 그 죄를 끌어안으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가서 해결을 하시는 거예요. 이 사역이 그래서 하나님의 구속 사역에 있어서 최정점이었던 겁니다. 그러니 이 사역을 시작할 때 다른 사람의 세례 광경보다 더 놀라운 일들이 십 절에서 이렇게 펼쳐집니다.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진 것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삼위 하나님이 모두 모이셨어요. 성부께서 선언하세요. 몇몇 사람들에게 들리게끔 아니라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 세상에 선포하시는 거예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여러분, 본래 성자는 성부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십니다. 같은 본체셔요. 그런데 성자가 성부의 계획, 이 구원 계획에 순종하시고 인간이 되셨던 거예요. 아들이 되신 거예요. 또 동시에 성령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 임하셔서 성령의 능력이 충만하여 사역하실 수 있도록 함께 하십니다. 그렇게 삼위 하나님이 구원 사역의 본격적인 사역을 이 지구상에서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 물론 그 전에도 삼위 하나님은 역사하셨죠. 그런데 이것이 가장 중요한 기점이 된다는 것입니다. 마가는 그래서 이 사역으로부터 예수의 복음을 시작하는 거예요. 자, 십이 절로 이어서 보겠습니다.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 들더라. 세례를 받으신 사건이 인간의 대표자가 되신 출발점이라면 광야에서 말씀으로 사단을 물리치시는 장면은 마치 왕이 저 선두에 서서 전장에서 승리하는 모습으로 우리는 비춰집니다. 그렇게 인식이 되죠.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준 것을 사용해라, 누려라, 더 만끽해라. 내가 이렇게 사단을 물리치고 너희를 죄에서 자유케 했으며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는 자녀가 되었으니 너희들은 누려야 된다 라고 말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광야에서 사탄을 물리치신 사건은 이제 예수가 승리한 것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예수를 따르는 어떠한 인간도 하나님의 말씀만을 가지고서 자신을 억누르고 있던 악한 죄의 권세, 영의 권세, 악한 저 사단마귀의 권세를 물리칠 수 있는 대역전극의 상황이 도래했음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요. 여러분, 지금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은 완성된 것이에요. 이미 종료되고 완벽하게 끝 마무리가 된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가지고 사용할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무언가 더 해야 하고 모자르고 부족하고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내모시는 것처럼 느끼신다면 그것은 잘못 믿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성된 것, 끝난 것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만약 모자라게 느껴지신다면 그것은 완성된 것을 사용하지 않으셔서 그래요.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 안에 완성된 복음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것을 우리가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모자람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더 사용해야 됩니다. 더 누려야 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그렇게 이뤄놓으신 사역을 우리는 더 풍요롭게 누림으로써 우리의 심령이 풍성해지고 모자람이 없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번 한 주 또 오늘도 사람이 사는 세상 속에 있는 많은 갈등과 어려움, 긴장, 초조, 혼동 속에서 우리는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완성된 복음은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더 완성된 복음을 드러나게 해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들, 영적인 풍요함들을 가지고 누리시면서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앞에 어떠한 문제와 갈등과 어려움이 있든지 간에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완벽하게 하셨음을 믿으며 오늘도 그렇게 명예롭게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의 심령이 자유해지기 소망합니다. 우리를 억누르고 있는 것들이 있다면 오늘 본문 속에서 역사하시고 사역하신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으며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성도님들 심령 가운데에 완성된 복음 오늘도 다시 한번 허락하여 주셔서 세상 그 어떤 것에, 그 어떤 사람에게 끌려다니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심을 믿으며 누리는 인생 살아낼 수 있도록 명예로운 선택과 말과 행동으로 오늘을 채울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